정년 나이를 65세로 연장하자는 움직임이 정치권을 휩쓸고 있습니다. 최근 한국노총과 민주노총 등 노동계가 65세 정년연장 입법을 촉구했기 때문인데요. 사실 이 이야기는 새삼스러운 게 아닙니다. 지난 대선 당시 이재명 대통령은 정년 연장을 공약으로 내세운 바 있죠. 국민연금 수급 시점이 2033년부터 65세로 올라가는 만큼 현재 법정 정년인 60세를 단계적으로 65세까지 늘리겠다는 방침이었습니다. 노동계는 이 공약에 반겼습니다. 법정 정년과 국민연금 수급 나이가 맞지 않아 고령자들의 경제적 어려움과 노후 불안감이 커지고 있기 때문이죠. 하지만 정작 당정에서 구체적인 입법 논의가 없자 양대 노총이 기자회견을 열고 올해 안으로 법안을 발의하라며 목소리를 높인 겁니다. 그렇다면 우리나라 정년제도는 언제부터 의무화됐을까요? 사실 처음부터 의무사항은 아니었습니다. 1991년 제정된 고령자 고용법에서는 사업주가 근로자의 정년을 정하는 경우 그 나이를 60세 이상으로 정하도록 노력해야 한다. 이 정도로만 규정했습니다. 노력해야 한다는 임의 규정이었기 때문에 실효성이 거의 없었습니다. 이후 2013년 60세 정년연장법이 본격 논의됩니다. 그 당시 우리나라 평균 퇴직 연령은 53세였습니다. 가정을 책임져야 하는 시기였지만 퇴직 이후 재취업은 쉽지 않았습니다. 대부분 임시직이나 일용직 혹은 준비되지 않은 자영업으로 이어졌습니다. 이 문제의식이 커지면서 결국 2013년 정년 60세 의무화 법안이 국회를 통과했고 2016년부터 단계적으로 시행됐습니다. 물론 경제계의 반발도 있었습니다. 정년이 늘면 인건비 부담이 커진다는 이유였기 때문인데요. 그래서 정부는 임금 피크제를 함께 도입했습니다. 55세 이상 근로자가 정년 60세를 보장받는 대신 임금을 일부 삭감하는 방식이었습니다. 이번 65세 정년 연장 논의에 대해서도 경제계는 여전히 난색을 표하고 있습니다. 고령 근로자가 늘면 청년 고용이 줄고 세대 갈등이 심화될 수 있다는 이유 때문입니다. 또한 연공서열 중심의 임금 체계가 그대로 유지된다면 기업 입장에선 경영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대안으로 나온 게 퇴직 후 재고용 제도입니다. 법정 정년은 60세로 유지하되 퇴직자가 원하면 65세까지 다시 고용하는 방식입니다. 하지만 문제는 퇴직 이후 새로 계약을 맺는 형태라 임금과 복지가 낮아지고 신분도 비정규직이나 계약직으로 전환될 가능성이 크다는 겁니다.
노동계는 이를 정년 연장이 아니라 고령자 일자리의 질을 떨어뜨리는 꼼수라며 반대하고 있습니다. 결국 정년연장 논의는 세대 간 이해가 충돌하는 민감한 문제로 남아 있습니다. 정치권에서도 쉽게 결론을 내리기 어려울 겁니다. 65세 정년연장, 당신의 생각은 어떠신가요?